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리고 성례주일입니다. 추수감사절은 1620년 영국에 있었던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정말 많은 풍토병과 추위 이런 것들로 고생하고 죽고 그러다가 그 다음에 씨를 뿌렸는데 그 씨를 뿌리고 추수를 한 것을 가지고 드렸던 그 절기가 Thanksgiving Day. 그래서 그들이 추수감사주일로 지켰죠. 미국 교회는 11월 넷째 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해서 공휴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미국 교회로부터 선교를 받은 그런 영향들 때문에 처음서부터 기독교가 전파될 때서부터 이 추수감사절은 기독교의 명절 가운데 부활절, 성탄절, 추수감사절, 그리고 또 하나가 있다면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맥추절이라고도 하는 그런 네 절기를 많이 지킵니다. 그 가운데 이제 점점 추수를 안 하고 농사를 짓지 않다 보니까 추수감사에 대한 것들이 좀 약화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추수감사절은 유대인들은 어떻게 지켰냐 하면, 유대인들은 이 수장절, 자기들의 알곡을 다해서 유대 종교력으로 7월 15일 날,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지키는데 수장절, 그리고 또 다른 말로 장막절, 그들이 애굽에서 광야에 나와가지고 장막을 짓고 살았다 그래서 장막절, 또 다른 말로 풀로 그 장막을 지었다 그래서 초막절, 그런 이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은 같은 이야기고 그것은 오늘날 우리의 추수감사절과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 수장절, 장막절, 초막절 이 절기들은 유대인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지켰을까? 단순히 농사에 대한 것만 가졌을까? 아니면 그들을 광야의 삶에서 인도해 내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며 지켰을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겠죠. 저희 교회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추수감사절 이렇게 성찬식도 같이 하고 전교인 연합예배로 우리 청소년 연합교회에 가 있던 우리 청소년들도 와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을 우리에게 이 함께함의 은혜가 무엇이며 또 오늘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갔다. 마지막 성찬을 마치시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감람산으로 갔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한번 다시 감사하고 조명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셨다. 여기 떼어라고 하는 단어를 언제 제가 설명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헬라어로 말씀드리면서 이것은 부수어뜨리다 이런 뜻을 갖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에 떡을 떼어라고 하는 단어를 설명할 때 제가 떼어라고 하는 단어를 설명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것은 세상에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을 잘게 부수어서 십자가에서 부수어서 그 부수어진 그 몸을 먹고 마시는 그 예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마가는 그래서 이 떼어란 단어를 쓸 때 부수어뜨리다 이런 단어를 거기에 쓰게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떡을 가져서 축복하시고, 그리고 누가는 말할 때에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누가는 이것을 기념하라라고 하는 메시지로 전했습니다. 마태와 마가는 기념하라 이런 메시지는 생략한 채 받으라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여러분, 받으라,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받으라가 그냥 단순하게 저기에 어울린 단어는 뭐예요? 떼어주시며 축복하여 이르시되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먹으라 그래야 쉽잖아요. 받아 먹어라 그럼 좋잖아요. 먹어라 그럼 좋은데 거기에 받으라, 이 받으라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영접하다 이런 단어의 뜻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대로 자기의 삶에 영접하는 것, 이런 단어로 이 헬라어가 쓰여져 있다고 하는 것은 의미심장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내 몸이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성찬을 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몸을 받습니다. 물론 기념도 하고 그것이 상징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그것을 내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주님의 몸으로 내가 받는다면 그것은 나의 삶에 무궁한 효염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찬식을 뭐라고 말하냐면 보이는 복음이다. 눈에 보이는 복음, 또 한 가지는 만져지는 복음이다. 왜냐하면 주님의 살과 피를 내가 직접 만지고 그것을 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을 하면서 유다는 이 받아 먹은 것은 똑같이 받아 먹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0절에 보면 쭉 성찬 기사가 나오고 난 다음에 어떤 기사가 나오냐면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더라. 유다는 똑같이 성찬을 다 받았어요. 받고 나서 그는 어떻게 했냐면 어디로 갔어요?
이제 예수님을 팔러 대제사장에게 갔습니다. 은혜를 받는다고 다 똑같이 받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누구는 은혜를 받으면 찬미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가는데, 누구는 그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를 다 깡그리 무시하고 어디로 가냐? 예수님을 팔러 가는 유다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드리고 성찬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 참여하는데 각자 이 성문을 나서서, 우리 성전문을 나서서 다 가는 방향들이 다 다를 수 있다. 어떤 사람은 주님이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감사하며 그 길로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또 내가 여전히 나는 내 길로 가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셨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은요, 유월절 만찬을 할 때 반드시 네 번의 잔을 마셔야 된답니다. 네 번의 잔을 마시는데 그 네 번의 잔은 이렇게 그 유월절에 있었던 그 기억들, 출애굽기 있는 말씀, 출애굽기 6장 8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그들은 이야기하 6장 6절에서 8절인데 제가 이렇게 읽어드리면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예, 잘 안 보이시나요? 그러므로, 예, 죄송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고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그래서 첫 번째 일, 그리고 제가 표시해놨어요. 첫째 잔, 너희를 어떻게 했다고요? 빼내셨다. 어디서요? 예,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여러분들을 빼내셨어요. 그 죄악에서 예수님께서 빼내셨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잔을 마실 때 그 빼냄을 기억하면서 마셔요. 첫 번째 잔을. 그리고 또 하다가 두 번째 잔을 나눕니다. 두 번째 잔을 이야기하면서 뭐냐면 너희를 건지셨다.
너희를 애굽에서부터 건져내서 하나님의 선택된 땅으로 보내주셨다. 세 번째 잔이 너희를 속량하셨다. 이 잔의 순서를 해서 첫 번째 그 유월절을 이끄시는 분이 가정에서 가장이 되기도 하고 공동체의 어떤 리더이도 할 텐데, 이렇게 얘기하면서 잔을 나눌 때 하나님이 우리를 빼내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속량하셨다. 예수님이 이것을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아마 그때도 똑같이 이렇게 진행됐다면 예수님도 아셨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속량했다는 말씀하실 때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피니 곧 언약의 피다. 구속의 피다. 속량의 피다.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이제 성찬식을, 마지막 만찬을 하고 계신 것이에요. 네 번째 잔, 이 네 번째 잔은 이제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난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이 네 번째 잔은 어떤 학자들은 이미 이 잔은 마셨다라고 하는 이미 완성된 종말론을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학자들은 아직 이제 마지막 종말은 언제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재림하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돼서 그 하나님의 천국 잔치에 이르는 그날이 마지막 잔치날이다. 오늘 우리가 부른 추수감사절 찬송도 그렇고 기도하신 집사님도 똑같은 얘기했지. 천국잔치. 우리 천국잔치에 참여하는 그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이제 하나님의 그 주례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결혼식을 하는 천상 결혼식을 하는 그날을 구원으로 볼 때, 그것을 볼 때는 아직 아니죠. 그런데 마가복음에 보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할 때는 already, 그리고 이제 천상에서 결혼식을 얘기할 땐 not yet, 이 사이가 종말인데 우리는 종말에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네 번의 잔을 마시는 것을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킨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그 잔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누실 때는 그런 하나하나의 의미가 있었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흘리시는 그 피, 그리고 그것에 대한 우리의 삶을 결단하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뭐냐면 아직 이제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앞에 마가복음 1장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한 것으로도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개념을 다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두 사이에 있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거기에 대한 준비와 그 사이에서 있어야 될 우리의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명이 있으십니까? 어떤 분은 그래요. 아, 저 힘들어서 정말 주님 나를 데려가셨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사명이 끝나지 않은 분은 하나님이 안 불러가십니다. 사명이 끝난 사람을 불러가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또 불러가실까 봐 일부러 사명을 안 하시는 분도 계실지 몰라서 염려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사명은 완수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완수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사명이 무엇인지 그것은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 이에라고 하는 단어 헬라어로 접속사가 딱 있어요. 이에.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이것을 마시게 될 거야. 그것을 위하여 예수님은 이제 뭐예요? 마지막으로 죽음의 길로 가시는 거예요. 이제 그 죽음의 길로 가는데 그들은 어디로 가요? 감람산으로 가요. 여러분, 감람산 우리가 보면 요건 그냥 넘어갈게요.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는데 감람산은 동쪽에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의 동쪽 감람산. 여러분, 감람산 그럼 기억나시는 게 있나요? 지난번에 성전에 대해서 앉으셔서 감람산에서 앉으셔서 바라보시면서 무너질 성전에 대해서 얘기하시잖아요. 감람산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동산으로 늘 예루살렘에 오셨을 때는 어떻게 하셨냐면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감람산에 가셔서 거기에 거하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늘 성전과 감람산을 왔다 갔다 했는데 그 가운데 골짜기가 있어요. 기드론 골짜기라고 하는 곳. 아직 가보지 못했지만 그림으로 봤습니다. 깊은 계곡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감람산 오른쪽으로 요단강 쪽으로 이어지는 그 절벽이 있습니다. 이 감람산에서 또 중요한 사건이 하나 벌어지는데 여러분 아시나요? 어떤 사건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신 곳이 감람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를 다 여기다 적어놨어요. 그런데 스가랴서 14장 4절 가운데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이 뒤에 스가랴서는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있어요. 여호와의 날에 그 감람산에 예수님이 서시는 거예요. 근데 여호와의 날에 감람산에 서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오늘은 이제 마지막 만찬을 하신 다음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는 자리에서 계신 거예요. 그 감람산으로 갔다고 하는 것은 이에 찬미하며 간 게 아니라 찬미하고 갔습니다. 찬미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획하신 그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에 대해서 찬미하고 감사하고, 여러분 같이 떠난 사람, 조각을 받고 떠난 유다는 찬미했을까요? 배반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찬미했을까요? 원망하면서 가지 않았을까? 여러분, 은혜가 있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그 안에 찬미와 감사가 있어요. 은혜가 없는 사람은요, 불평과 원망이 있고 누구 탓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계속 합리화합니다. 어떻게 합리화해요? 당연히 내가 저 거짓 선지자, 거짓 메시아를 내가 처단해야지 라고 하는 잘못된 생각, 잘못된 욕심, 탐욕에 미혹되어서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 사명을 깨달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찬미하는 거예요. 이 찬미는 시편에 보면 시편에 계속 찬미의 시가 나오는데 113편서부터 136편까지 이 할렐이라고 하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리고 계속 이 돌림 노래식으로 할렐의 찬양을 부르는데 그 찬양을 불렀다는 얘기예요. 시편의 찬양. 그런데 119편 하나만 거기에 할렐이 빠져 있어요. 그것은 왜냐하면 그 내용이 율법에 대한 내용과 말씀에 대한 것이라 그 시편에 있는 그 할렐의 찬양을 그들은 계속 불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하는 삶, 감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사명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우리는 그 같이 찬양하고 같이 감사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이루는 그런 감사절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드립니다. 여러분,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가요? 저도 이렇게 보면 같이 여러 공동체, 저희 교회 한 분 한 분을 보면 참 성숙하신 분들이고 다 신앙적으로 인격이 참 충분히 되신 분들이 모여서 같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고 있어서 좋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함께 그 하나님을 찬미하며 같이 사명의 길로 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셔서 우리를 공동체로 이렇게 묶어두셨죠. 우리 공동체에 들어오시게 되시는 분들은 한 분 한 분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명을 가지신 분들을 이곳에 보내실 것이다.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무엇일까요? 여러분, 어디로 가십니까? 제자들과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라 동편 감람산으로 갔습니다. 감람산으로 가는 그 길은 고난의 길이었어요. 그리고 감람산에서 마지막 체포당하는 길이었고 거기서부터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결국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을 다시 세상 가운데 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 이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얼마나 제자들이 자기의 그 두려워서 숨던 사람들이 그들이 다 이제 나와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가 못 박아 죽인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 나는 그 일의 증인이다 라고 두려움에 떨던 사람들이 그 관원들 앞에 죽였던 사람들 앞에 나서서 그래 날 죽이려면 죽여라 라고 한 것이 부활의 진짜 신앙이더라. 진짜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요, 그런 담대함을 가지고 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면서 어떠한 마음으로 참여해야 될까요? 주님이 나의 주님으로 내 속에 부활을 이루시고 그 부활을 세상 속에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기 원하는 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오늘 우리는 성찬에 임하고 추수감사에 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성찬에 참여하며 우리를 향해 언약의 피로, 새 언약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는 속죄의 피를 흘려주시고 그것을 받아 먹고 그것을 영접하도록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자기의 몸을 떼어서 잘게 부수어서 세상을 향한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받아 먹으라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먹고 마시며 우리의 사명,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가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향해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찬을 행하며 이제 주의 만찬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교훈들을 우리의 삶에서 적용하며 나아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찬할 때 주님 함께해 주시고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